안녕하세요. 꼬알여사입니다. 구몬 일본어 십사 일째 공부를 시작하겠습니다.
さ、し、す、せ、そ、サラダ、シーソー、テニス、セーターを着ます。
사, 시, 스, 세, 소, 사라다, 시소, 테니스, 세타오 기마스. 이것도 가타카나를 외워야 되니까 단어 정리를 하겠습니다. 사, 사, 시, 스, 세, 소, 사시스세소, 사라다, 샐러드, 시소, 시소, 시, 시소, 시소, 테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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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타, 세타, 스웨터, 다, 지, 즈, 테, 토, 다, 지, 지, 즈, 테, 토, 한까치, 한까치, 와이샤츠, 테스토, 다쿠시와 하야이 데스.
た、ち、つ、て、と、ハンカチ、ワイシャツ、テスト、タクシーは早いです。
한까치, 한까치, 손수건, 한까치, 와, 와, 이, 샤츠, 와이셔츠, 테스토, 시험, 다꾸시, 다, 구, 시, 택시, 택시와 택시, 하야이, 하야이는 빠르다.
사, 시, 스, 세, 소. 사, 시, 스, 세, 소. 이게 헷갈리는 것 같아요. 시랑 소랑. 사라다, 사라다, 사라다. 사, 사라다, 사라다. 다쿠시, 다쿠시, 다쿠시. 테니스, 테니스. 세다, 세. 시소, 시소. 가타카나랑 히라가나를 함께 쓰니까 굉장히 헷갈리는 것 같아요. 사라다, 다쿠시, 테니스, 세다, 시소, 사라다, 사라다, 다쿠시, 다쿠시, 테니스, 테니스, 세다, 세다, 시, 소, 시, 소, 시, 소, 시소, 사, 시, 스, 세, 소, 사시스세소, 사시스세소, 사, 시, 스, 세, 소. 다치츠테토, 다, 지, 쯔, 테, 토. 다쿠시, 타쿠시. 한까치, 한까치. 네코, 와이샤츠, 와이샤츠, 쯔. 테니스, 테, 테니스. 테스토, 테스토.
다꾸시, 한까치, 와이샤츠, 테니스, 테스토. 다꾸시, 다, 구, 시, 한까치, 한, 가, 치, 와이샤츠, 와, 이, 샤츠, 테니스, 테스토, 테스토. 다치즈테토, 다, 지, 즈, 테, 토. 사시스세소, 사, 시, 스, 세, 소. 사, 시, 스, 세, 사시스세소, 사시스세, 사시스세소, 사시스세소. 이게 아니고 사시스세소. 사, 시, 스, 세, 소. 사시, 사시스세소. 사라다, 시, 사시, 시, 소. 테니스, 세다. 다지, 즈, 테, 토. 타, 지, 지, 쯔, 테, 토. 다, 다, 지, 쯔, 테, 토, 쯔. 이거는 시, 이건 쯔. 타쿠시, 한까치, 와이샤츠, 와이샤츠, テスト、ハンカチ、ワイシャツ、シソ、セーターを着ます。ワイシャツ、ハンカチ、シソ、セーターを着ます。テスト、サラダ、テニス、タクシーは早いです。テスト、テニス、サラダ、タクシーは早いです。サラダ、사 번, 시소, 이 번, 테니스, 일 번, 세타, 삼 번. ハンカチ 삼 번, 와이셔츠 사 번, 테스토 일 번, タクシーは早いです 이 번. 어, 이거는 히라가나랑 가타카나가 굉장히 헷갈려서 어려웠습니다. 이거는 끊임없는 반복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오늘 또 일본어 공부 마치겠습니다. 내일 다시 하겠습니다.